8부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너무 길어서 이제 그냥 이 천장까지만 하고 오늘 8부에서 끝나게 이거. 8부에서 그냥 그 뭐지? 천장에다가 천장 짓고 천장에 다 지으면 거기다가 천장 위에다가 그냥 멋진 걸 짓겠습니다.
인테리어 안 할 거예요?
응?
인테리어.
인테리어가 뭐야? 까먹었어.
꾸밀 거예요?
아니? 이게 낫다.
배터리 없다.
뜨뜨뜨뜨뜨뜨. 배터리 없어?
응.
자. 나 28%네.
28이요?
응.
우와가.
그래, 너
방향 엄청 뜨겁게 얼마나 많이 하셨길래. 아직도 28%.
모비즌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그거 까는데, 그래도, 그거 하잖아.
그런가요?
이제 여기만 하면 돼. 아니구나. 아, 이제 근데 여기랑 거기만 하면 끝이다, 그치?
네.
케이크님!
네?
지금 뭐함? 님은?
천장지요.
방 천장?
아니요, 다 지웠어요. 여기서 짓고 있어요.
안 돼. 와, 진짜 우리가 드디어 이걸 다 지었다, 거의 다.
밖에서 보면 진짜 노가다 있다는 게 티가 날 것 같은데 가둬버려야지. 됐다, 가뒀다.
어? 완전 그거 한다. 응. 됐다. 에이? 됐다.
방향성으로
우와. 무섭다.
뭐가 무서워요?
됐다. 뭐야?
1층, 네?
뭐 깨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제가 방향성 잘못했어서 뺐어요.
너 어딨어?
네.
밖에 뭐 지을까? 아니면 이제 끝낼까?
다음에 마을 맵을 짓죠, 여기 주위에다가. 오늘 아파트 짓기는 여기서 끝내고.
그럴까?
네. 이걸 마을 맵으로 변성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시청자들이, 그, 아파트, 뭐야 이건? 왜 이렇게 해놨어?
뭐가요?
이거. 일로 와봐. 너 왜 이렇게 해놨어?
제가 안 했어요.
너가 했잖아.
내 짱.
근데 시청자들이 있잖아. 그 아파트 짓기를, 이 아파트 짓기 있지요? 그거를 다 보고 마을 짓기를 봐야 되니까, 어? 그래 힘들걸?
아, 책장이 아니라 침대를 해놔야 되는데 간이 보관실에.
아이고, 나 껐네! 야, 얘네들 좀 먹어줘야 되겠다. 얘네들!
교배하자.
맛난 거 먹자.
19세 미만 시청 금지으로 문을 닫겠습니다.
응.
일어나서 시켜야 돼요. 얼른 문 닫아버려야 돼. 조용히.
됐다.
얼른 보호시켜야 돼. 보호도 시켰다.
시켰다. 이 자식 그거 했다.
얼른 보호시켜야 돼.
됐어, 됐어, 됐어.
오, 시켰다.
끝났어.
절대로 나을 수 없다. 안 돼! 우리 전쟁은 빨리 파괴되었어.
이거. 야!
네?
애기 나왔어, 얘가!
님이 있으면 따라와요. 안으로 들어오면 안쳐놔야 들어오는 바로. 아, 왜 얘 왜 안 앉아? 주인이 아니라고 안 앉은 것 같아. 앉혀버려요.
얘 앉혀.
E 누르면 앉아져요.
너 앉아. 얘들.
고기도 안 쫓아내시고. 멍멍아 고기 먹어라. 멍멍이들 고기 따라와. 아니, 안 따라오네. 고기 먹고 싶지 않아? 니들은 뼈다귀냐? 미안해.
이거.
왜 너가 왜 저렇게를 뼈다귀.
알아.
야, 뼈다귀라고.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걔가 무슨, 걔네 들어오면 가면 안 돼.
맞다.
걔네 얼른 앉혀. 응. 너도 들어가자.
그냥 아예 막 밀어.
너도 들어가자. 12시가 되면 너도 들어간다.
됐다. 됐다.
나 앉아.
안 치자. 안 치자. 안 쳐. 안 쳐. 안 쳐. 그냥 이걸로 다른 걸로 해서 안 쳐. 됐다, 안 쳤다. 응? 역시 콘숲은 맛있어.
응.
아파트 천장에 뭐 지을까? 그럼 여기서 아파트 짓기 끝날까?
몰라요. 네.
끝내고 이제 마을 짓기?
네, 그러죠?
근데 시청자들 고려해서 시청자들이 있잖아. 아파트 짓기 1편부터 8편까지 다 봐야 돼. 그러고 마을 짓기를 봐야 돼.
천장 다시 지을까, 아파트를? 마루?
아, 뭐야 이건?
여기다 주민 소환해 놓을게요.
여기다 왜 소환해?
마을 이장님.
마을 이장 너무 조그만.
<laughs> 이장을 살인. 저 이장을 살인했어요.
그 조그만 이장?
네.
할매들. 아이, 니 왜 여기 있는겨?
왜 그러세요?
니 왜 내 이장을 건드는겨?
응?
우리 이장이요?
죽여.
죄송합니다.
죽여.
뭐해?
살인. 양 다시 살아났어.
아이고, 아이고, 영감자 어디 왔는겨?
<laughs>
<laughs>
조용히 해.
아이고, 산말매, 니도 왔는겨?
가만히 있어.
아이고, 이 젊은이가 할미랑 영감을 때리네.
너도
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빠빠.
얘는 또 어디 가는겨? 나도 갈려.
죽일까?
다 죽이자.
<laughs> 가자.
영감이랑 할배가 죽은겨? 영감이랑 할매가 죽은겨?
와, 니 땅 크다.
응. 자, 주민아. <laughs> 나 어디 있게? 나 석영블록이랑 이거 있잖아. 어디 나 이거 나 죽네.
여기 소환하자.
아이고, 나 떨어지네. 니 일로 나오라. 니 일로 나오라.
얼른 나와라. 와, 얘 올라와준다.
어?
얘 올라왔어.
올라왔어?
응, 봐봐. 왜 죽어?
몰라, 지 혼자 죽음.
아이씨, 애기는 필요 없어.
애기는 내려갔어.
애기 죽일 거야.
야, 애들 올라왔어.
뭐 애들이 올라와?
아이고, 항영감 니도 가라. 이씨. 아이고, 왜 죽이는겨?
소리가 재밌어서 죽이는겨.
내 사투리가 웃겨서 죽이는겨?
너무 재밌죠?
신유행어입니다.
야!
아이고, 님. 자, 이제부터.
학살을 시작한다.
아이고, 니 들어간겨? 들어가지 말라잉.
학살을 시작한다.
아이고, 할매 수영장 좀 가고 싶은디. 수영장이 어딘겨?
용광으로 다 죽여버리고 싶어. 난 대학살을 시작한다.
아이고, 내 방이 어딘겨?
네 방 어딨어?
아따, 죽인겨? 나따, 내 방 좋네. 아이, 내 방 말고 일단 딴 방부터 가보는겨. 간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입주민은 박돌돌 씨라고 합니다.
돌돌 어딨어?
박돌돌아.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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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박돌돌 어딨어? 2층에 있구만. 박돌돌 기다려. <laughs> 주세요.
왜?
나
박돌돌이 어디 있었어?
네가 죽였잖아.
언제?
죽는 소리가 났어.
<laughs> 박돌돌이 죽은겨?
네 손에.
아이고, 이번엔 이돌돌인겨?
어딨어, 이돌돌. 이돌돌 또 죽었다. 야!
어?
주민이 사서를 보건 아줌마를 노리고 있었어.
헐. 김돌돌! 이번엔 또 김돌돌인겨?
김돌돌 어디?
아따, 김돌돌님 지금 어디 갔지? 똘똘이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laughs>
똘똘아! 잘 떠나. 야, 김돌돌! 야, 얘는 알아서 왔어.
어디 김돌돌이 어디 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라고. 도망가, 씨. 확 그냥, 씨. 죽었다. <laughs> 죽었다.
김돌돌, 너 내 손에 죽였어야 돼. 수영장에 사는 재밌는 마을 주민.
마을 주민을 가둬보겠습니다.
이미 두 명이나 세 명이나 가뒀잖아. 경비랑 그 간호사랑 마을이장. 벌써 세 명이나 가뒀잖아.
됐다. 문으로 가두는겨, 이거는.
어디? 몇 층이야?
옥상인겨?
나가서 가는 게 더 빠르겠군.
대학살을 하고 다니.
야야야, 쟤 돌아다닌다. 닌 죽은 게 나 어디 있게? 나 찾아보러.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있다.
찾아와라.
네 뒤에 있다, 난.
예. 야, 빨리 부숴.
왜?
아이고. 이제 이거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아파트 짓기는 이제 완벽하게 끝났어. 와, 진짜 열심히 했다 우리, 그치?
여기 위에 가게 하나만 짓고 끝내는 거 어때요?
안 돼. 지금 13인분이야.
안 돼.
자, 이제 이 진짜 아파트 짓기는 끝났습니다. 아파트 짓기는 끝났으니까 이제는 그 마을 짓기가 이제 생성될 건데요. 마을 짓기가 안 나올 수 있고 나올 수도 있는데 한번 기대해 보세요. 그리고 나가실 때는 댓글, 아니, 뭐지?
좋아요나 추천.
좋아요나 추천 한번, 그리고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마을 짓기 진짜 끝내겠습니다. 케이크님 어딨나요?
저도 죽었어요.
케이크님 마을회관에 있군요. 일로 와보세요.
귀여워.
자, 이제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자, 이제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찰싹.
자, 이제 완전 끝내겠습니다. 끝. 자, 이제 드디어 마크 아파트 짓기를 끝냈습니다.
랄랄랄랄라.